다석 류영모의 마지막 강의 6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원히 사는 것은 얼나이니 몸나는 부질없다. 영원히 사는 것은 얼나이니 몸나는 부질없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3장 생각이 깨고 또 깨는 것이 거듭남이다. 풀이 2. 영원히 사는 것은 얼나이니 몸나는 부질없다. 동광원은 특정 교단에 속해 있지는 않지만 신앙 내용은 개신교회와 다름없이 보수적인 바울로 신앙이다. 류영모가 강의하던 때는 평양신학교 출신인 목사 정인세가 원장이었고 장로 집사들이 있었다. 그들은 가정이 있었으나 총회 때면 동광원 모임에 참석해 말씀도 하고 말씀을 듣기도 하였다. 류영모는 27년 동안 거의 해마다 동광원에 한두 번씩 와서 가르쳤으나 그들의 보수적인 신앙에는 별 변화가 없었다. 류영모는 상대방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를 반대하기보다는 그 의미를 승화시켜 말하기를 좋아하였다. 류영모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 속죄받는다는 것은 나와 상관이 없다고 말하면서도 제사나 대속에서 차원 높은 의미를 꺼내기도 하였다. 목사님들은 이것을 보고 류영모가 바울로 교리를 인정하는 것으로 해석하고자 하나 그것은 지나친 생각이다. 류영모의 대속은 바울로의 대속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호 대속의 원리를 말하는 것이다. 우리는 밥을 먹지 않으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어저녁을 굶었다면 이렇게 말할 기운도 없습니다. 한 일주일만이라도 단식을 하고 나와서 말하라고 하면 할 수 있습니다만 먹어야겠거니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서 먹지 않으면 기운이 생기지 않습니다. 먹어야 기운이 나옵니다. 먹는 것과 힘은 서로 희생하여 살리는 대속관계입니다. 대속하지 않는 나는 정신을 차릴 수 없습니다. 물질은 서로 대속을 합니다. 속은 내가 값을 치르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먹는 밥알과 채소가 나의 생명을 위해 나를 대신하여 희생되어 힘을 내게 대속합니다. 대속 아닌 것이 없습니다.
유영모는 나와 남이 다 인정한 얼나를 스스로 깨닫자는 자각신앙이지 제물을 쌓아놓고 기복하는 제사 종교인이 아니었다. 그런데 제사에 대하여도 말하고 예수가 십자가에 몸을 바쳐 하느님 앞에 제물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만으로 보면 바울로와 생각이 같았다고 할 것이다. 그러나 앞뒤로 자세히 살피면 바울로 교의와는 아주 다른 것을 알 수 있다. 이왕 성만찬 의식을 한다면 이런 생각으로 해야 하지 않겠느냐는 것이다. 유영모는 포도주 마시고 빵 먹는 의식을 한 적이 없다. 하느님 아들 예수가 지내온 것을 생각해보면 예수가 하느님의 참 아들 노릇을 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아들 노릇을 하는데 아주 몸까지 희생하였습니다. 참으로 하느님께 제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뒤에 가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생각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지내는 것은 욕심에서 나옵니다. 이러한 욕심 때문에 먹고 마시는 정신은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지내는 것은 희생의 제물이 된 예수의 피요 살입니다. 이만저만한 분이 희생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아들이 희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음식을 먹고 마실 때는 이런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찬처럼 먹고 마시는 것을 결국 예수의 살과 피로 알면 죄증을 모르고 속이 거북한 것을 모를 것입니다. 전부 피가 되고 살이 될 것입니다. 바울의 로마서를 언급하였다고 유영모가 바울의 주장을 다 받아들이는 것으로 보려는 것은 유영모가 한때 인민복을 지어 입었다고 유영모를 공산주의자라고 우기는 것과 같다. 이 글은 유영모가 로마서 8장에서 한 말씀을 골라 쓴 것이다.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육체적인 것에 마음을 쓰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영적인 것에 마음을 씁니다. 육체적인 것에 마음을 쓰면 죽음이 오고 영적인 것에 마음을 쓰면 생명과 평화가 옵니다. 이 말만은 쓸만하기 때문에 유영모가 읽은 것이다. 그런데 바울로가 생명을 어떤 뜻으로 썼느냐가 문제가 된다.
예수가 말한 생명은 영원한 생명 얼나를 가리킨다. 그런데 바울로는 몸 생명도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다. 예수는 몸 생명은 생명이라고도 하지 않는다. 죽음이라고 말하였다. 그것까지는 눈 감아준다고 치자. 로마서 8장 11절에 가면 바울로의 본색이 드러난다. 그리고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분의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달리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계신 당신의 성령을 시켜 여러분의 죽을 몸까지도 살려주실 것입니다. 바울로는 이 한마디 말로 최고의 깨달음인 구경각에 이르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다. 예수처럼 영원히 사는 것은 얼나이니 몸나는 부질없도록 끝나야 하는 것이다. 몸나는 멸망의 생명이다라고 했으면 그것으로 끝내야지 왜 또 뒤집어서 몸이 다시 산다는 말이 나온단 말인가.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면 두 말 다 거짓말이 된다. 몸이 다시 산다고 하면 이것은 얼라의 깨달음 신앙이 아니라 몸나의 기복신앙이다. 기복신앙은 샤머니즘이다. 바울로의 신앙은 생전 사후의 복을 비는 샤머니즘 종교인 것이다. 바울로는 랍비 교육을 받은 유대교 신자였다. 다만 유대교와는 달리 예수를 제물로 바치는 제사의식으로 기복하는 교리를 완성하였다. 바울로는 유대교 신자였기에 모세의 율법을 언급하고 있다. 바울로는 율법을 사람을 멸망으로 이끄는 허방점으로 아는데 그렇지 않다. 율법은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자세하게 적은 것이다. 오늘날의 율법 전서와 같은 것이다. 바울로는 그것을 인정하고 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